안녕하십니까, 김우상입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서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었는데요. 밤에 뭐지? 그 게스트하우스는 그 취식 공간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밤에 자기 전에 맥주 한 캔 먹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묵는 친구가, 홍콩 친구가 말을 걸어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뭐 대화도 잘 통하고 해가지고 또 그 친구가 한국어를 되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반대로 왔다. 그래서 그 친구가 한국어도 되게 잘하고 오늘은 그 친구와 같이 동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어디 있지? 안녕하십니까? 늦었습니다.
편집하실 거잖아요.
네, 하죠. 안 좋은 얘기는 다 하는 거죠.
<laughs> 아, 이게 보자.
네.
어리석한 얘기.
그러니까 그런 거는 다 편집하죠. 어, 어. <laughs>
무릎이 굽죠?
네, 아, 숙이면 나와가지고. 네.
여기는 혼자 오실 수 있어요? 그럴 용기가 있어요?
혼자 올 수 있다고요? 아, 저요?
네.
저는 항상 혼자 다니니까. 네, 한국에서도 혼자 다니고 여행할 때도 혼자 다니고.
그러면 혼자서 고기 구워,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응.
아, 그냥 뭐 이 인분, 삼 인분 시켜가지고.
네.
음,
어때요? 괜찮아요?
맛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먹어보니까 좀 미리 넣어둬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몇 개를요?
네, 고기를 빼고, 고기 빼고는 미리 넣어둬야 먹을 수 있을 것
음, 근데 기름 좀 나와야 좀 맛있을 것 같아요.
같아요. 아, 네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세요.
안 드시는 거 없죠?
저는 네, 아무 상관없습니다. 홍콩에는 뭐가 유명해요? 음식이?
딤섬, 딤섬, 네.
딤섬? 아,
딤섬 말고는 뭐 있지? 아, 에그타르트. 아, 근데 그거는 마카오 거 많이
네?
에그타르트.
아,
근데 마카오 거 더 맛있어요.
어디에 살아요?
어, 어디예요?
어?
홍콩에 어디요?
어,
슝완, 슝완, 슝완이라고.
네? 주, 주안?
슝완, 네.
홍콩 사람들 다 좋다고는 하던데 아직 못 가봤어.
겨울에는 괜찮아요. 겨울, 겨울에는 시원해요. 근데 여름에는 너무 더워요.
아, 홍콩이 많이 더워요?
음, 한국 더 더운 것 같아요.
한국이 더 덥다고요?
네.
첫 스키야키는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아, 그럼 영어, 영어를 잘 하시겠네요?
네. 아니요. 저 못해요.
아, 진짜요?
네, 저 말을 잘 못해요.
말을 잘 못한다고요?
말 자체를 잘 못해요.
어,
말 재주 없다는 거죠.
어?
말 재주가 없어요.
아, 아닌데, 근데 영어가 가능하신 거잖아요, 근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어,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원래 홍콩 사람들 다 영어,
저 빼고 다 잘해요. 저 빼고.
이게 노- 농담인지 지금 구분이 안 되네.
아, 진짜요?
버섯이 제일 맛있네.
아직 안 나왔어요.
저는 원래 고기보다는 야채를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네. 아, 그래서.
말랐다고요?
에?
그래서 뭐,
아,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우아한 느낌이 들어요. 야채 많이 드시는 분들. 그리고 사모님들이 막 좀 우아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살, 살면서 우아하다는 소리는 처음 들어보네. 재밌네. 그리고 별로 야채랑 별로 상관없는 얘기라서 더 웃기고.
원래 인피는 야채 아니에요?
어, 예. 근데 그게 야채랑 아무 관계가 없잖아요. 야채랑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뭐 좋아하세요, 음식?
고기요.
음.
내장.
아, 어제 얘기했죠, 그거.
네.
근데 그러면 한, 순대 이런 것도 드세요? 음,
순대국. 한국에 있었을 때는 일주일에 한 두 번 먹었어요.
음, 어,
근데 심지어 혼자, 혼자 소주 한 병 먹고 막 그래요.
음, 어,
새벽에.
술도 잘 드시는구나. 혼자서? 친구랑?
혼자서.
혼자 드시는 거 좋아하세요? 술?
아, 그때는 근데 피곤해서.
친구, 어, 아, 아, 어느 동네에 살았어요?
일하고 나서 피곤해서. 마포구요.
어, 음, 역시.
마포구 주민.
저도 홍, 홍대에서 십 년 살았거든요.
홍대요? 저 홍대 거기서 알바했었어.
음,
됐을 수도.
음?
됐을 수도.
음, 음, 맞아.
됐을 수도.
네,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미야지다케, 미야지다케 신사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
およびエスカレーターを降りた中央改札口内トイレは、じゅう が
음, 예쁘긴 하네요.
근데 안 보일 것 같아요, 근데.
つにじゅうくに ちから じゅうにが つにじゅ うろくにちまでの間、リニュー
어, 뭐, 원래 뭘 봐야 되는 건데요? 아,
노을이랑,
アル工事に伴い ご利用いただけません。
노을. 근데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음.
맞아요.
ご利用。
그래도 여기 오니까 해가 떴다. 원래 한,
원래 일본, 일본 날씨는 변덕스러워요.
아, 그래요?
갑자기 맑았다가 또 갑자기 흐리고 막.
아, 진짜요?
네.
어,
그런 거 많잖아요. 막, 뭐지?
도를 아십니까?
이상한 거 도로 옛- 옛날에 한번 끌려갔었어요.
네. 아, 진짜요?
모르고.
아, 몰라가지고. 아, 외국인한테 사기를 치냐.
아,
후쿠마. 그래도 다행히 해가 떠서, 음, 아까 흐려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네.
지금 여기 있고 이 번 여기.
음. 아, 저길 가는 거예요, 우리?
네.
음,
그러면은 여기서 쭉 바다 이렇게 보이죠?
네네.
이렇게. 네.
바다까지 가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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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 죽어요.
<laughs> 아, 근데 이번에는 느꼈어요.
음, 네.
아, 한국이 추운 나라구나. 왜냐면 제가 추위를 엄청 많이 타거든요.
네.
근데 여기 와서 어, 그렇게 춥다고 막, 예, 저는 진짜 아예 추운 데를 가는 걸 싫어해요.
음,
예, 그 정도로 추운 걸 싫어하는데.
어, 네.
아, 여름에 갔다 왔죠. 그래서, 예.
아, 대불 가보셨어요? 대불.
대불이 뭐예요?
동상. 불.
아니요, 아니요.
불. 거기는요? 그, 석상.
석상은 또 뭐예요?
그거, 하와이 뭐 이렇게 사람 이렇게 쫙 사람, 땅땅땅땅 사람 이렇게 쫙 있는 그 돌, 그건 뭐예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그거 보셨어요?
뭐 했냐고요? <laughs> 약간 지금 한심해 하시는 것 같은데, 속으로. 이게 뭐지? 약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사실 일, 일 때문에 간 거라 가지고 관광을 잘 못해.
아, 네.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여행 유튜버 하면 놀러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막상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거기 가면 아, 뭘 찍을까 이 생각밖에 안 하고 있으니까 그걸 막 뭘 보러 가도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찍어야겠다. 어, 그냥 일상은 담은 거라서 자연스럽게 하면 좋지 않을까.
예. 네. 네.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진짜 자연스럽게 하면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예.
음, 아,
저는 저를 잘 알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게 컨셉이 자연스러운 거지 진짜 자연스럽게 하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
예. 너무 재미가 없어요.
다른 자리로 했어야 돼요.
왜요?
다리 길어가지고.
아, 아니요. 안 길어요. 다리. 사실 저는 다리가 짧습니다. 키가 큰 거지 다리는 짧아요. 음.
음, 나도,
아니, 인정하면 내가 뭐가 되냐고. 음.
아, 그래도 예의상 아니에요라고 할 줄 알았는데 <laughs> 바로 나루호도로 박아버리네 그냥. 아,
아니, 모르니까 아, 아니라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예. 아, 그래도 한국에 오래, 사, 오래 사셔가지고 한국 패치가 됐을 줄 알았는데
한국어 못해요.
바로 외국인처럼 직 음, 스트레이트로 꽂아버리네 바로. 응, 나루호도. 하이.
현지인 많은 동네에서 현지인을 만나는 게 더 좋지 않아요?
아, 응, 응, 응. 맞아요.
이렇게 막, 아, 외국인이세요?
어,
외국은 처음 봐요. 이런 사람 만나면 좀
맞아, 맞아. 어, 제 컨셉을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아,
네.
야, 진짜 시골 느낌. 어, 찾고 있었어요. 항상, 항상 도망갔는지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도망 체크. 예.
너무 완벽해.
예? 아, 왜냐하면 찐, 찐따들은 항상 이게 친구들이 버리고 도망가기 때문에 도망갔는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뭐 때문에 유명한 거예요? 뭐 어디 나왔어요?
어, 모르겠어요.
아, 그냥 보고, 위험.
네.
이거 뭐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안 봤어요. 안 보고 있어요.
예. 이름 같은 건가 다?
네.
음.
얼마 주고 여기를 지었다. 그런 거 얘기한 것 같아요.
아,
뭐 이거는 뭐 일억, 이거는 몇백억.
어, 홍콩 사람 덕을 톡톡히 보는구만. 혼자 왔으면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몰랐을 텐데. 예. 저 한문 몰라가지고. 뭐야? 와, 소원을 빌려. 유튜브 떡상하게 해주십시오. <laughs>
그러면 하셔야죠.
어, 이런, 이런 걸 되게 잘 하시네요.
엄청 많이 다니니까.
아, 진짜? 오, 오미쿠지가 뭐지?
이런 거
음.
물어봐요. 일본 분이신지.
すいません、これ何ですか？
おみくじ。
おみくじは何ですか？
運試し。
ああ、そうですか。어. 아, 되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읽, 아, 저는 읽을 줄 모르니까. <laughs> 음, 그냥 열어서, 네, 네.
아, 네. 고 열어서
원하시는. <laughs>
어. 자,
음. 자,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봅니다. 우와!
<laughs>
여보! 여보, 좋은 건데요?
뭐, 좋은 거라고요?
네.
그냥 모르는 아는 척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케이크, 춘붕, 춘, 바, 그 뭐지? 봄의 바람에 꽃 피는 거다.
오, 오, 아, 아, 좋은 거네.
만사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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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우와, 대박.
<laughs>
네. 그러면 안 묶어도 돼요. 아, 나쁜, 나쁜 거 나와, 나와야 이게 뭐.
아, 아, 맞아. 아, 맞아. 묵고 가는 거지. 맞아. 본 적 있어.
세 개도 묶어요.
제가 볼, 제가 볼 때는, 아니, 모르는 사람이.
길도 묶은데요. 다 길이요? 근데 중길이요, 이건.
어,
근데 원래 묶으면 안 되는 거
응, 응.
아닌가?
그냥, 그냥 다 묶는 건 줄 알고 묶고 간 걸 줄, 예.
아하. 아까 운세.
어.
봄 바람에 꽃이 피는 것과 같이.
음,
생각지도 못한 행복이 있고 마음 부드럽게.
진짜 신기하네. 홍콩 사람이 일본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보는 광경이.
어, 와카라나이. 그것만 보고 거기.
음,
안 돼요. 그거 메인이야.
<laughs> 메인이지만 다 챙기고 싶은 마음은 또 있지. 아니면 저거 보고 다시 와서 봐도 되잖아요.
어.
저거는 저 지금밖에 못 보니까. 어, 네.
맞아?
아, 여기 있었네. 사진을 못 봤네. 아, 이걸 볼 수 있는 시즌이 있나 봐요. 멋있다. 아, 뻘쭘해가지고 그렇지. <laughs> 어, 사진이 만족스럽지 않아서 어떡해요. 이게
아이고, 그래도 봤으니까.
그러니까.
아? 뭐예요?
음,
아, 근데 해변이면은 더 이쁘겠는데요?
가볼래요?
프로폴인데요?
가죠. 뛰어, 뛰어, 뛰어. 아, 이거.
어.
원래 마을엔 이, 이런 음악 나와줘야지.
통금 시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네.
다섯 시 반입니다. 다들 집에 들어가십시오.
<laughs> 맞아.
뭐 그런 거.
아, 되게 멋있다. 아, 바람 불어가지고 소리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아. 갈 수가 없네요. 대단하네, 진짜. 진짜 대단하다. 저기 쟤네 커플들도 여기 서 있다 포기하고 그냥 갔어요. 여기.
너희 너무.
어. <laughs> 와, 진짜 열정 인정한다, 진짜.
어머머.
<laughs> 아, 진짜 완전 한국 사람이 다 됐네. 그렇게 순간적으로도 한국말을 하는 게.
어디? 아, 아, 아.
아, 알겠어.
逆に名前呼ばれる方そう、珍しい。 아, 음. 항상 느낀 게, 항상 느낀 게 첫 잔은 술 냄새 많이 나요.
네. 첫 잔은,
첫 잔, 첫 잔만 술 냄새 많이 좀 나요.
아,
그다음부터 뭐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일부러 타는 건지 아니면 무뎌, 무뎌지는 건지.
아, 맞아요, 맞아요.
있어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이볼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이거 곱창이네요.
네.
저는 타다키 큐리 하나 먹겠습니다. 타다키 큐리라고 있을 겁니다.
모르겠어요. 번역된 거.
아, 진짜요?
번역된 거.
아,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번역이 좀 이상하게 되다 보니까.
그러면 뭘로 봐요? 평소에는?
저요? 저 그냥 맨날 옆에 사람한테 물어봐요. 예, 글을 모른다고. <laughs> 아니, 네. 아, 혼자 있으면 물어봤죠. すいません、혹시 これが何ですか? 언제 돌아가신다고요?
토요일 아침이요.
토요일 아침이요?
토요일 아침 점심 한 시 비행기.
어, 어,
근데 어차피 여기 퇴실은 열 시까지잖아요.
어,
그 전에 퇴실하고.
그, 여기서 홍콩까지 얼마나 걸려요?
네. 여기서요? 세 시간.
어, 꽤 머네. 근데 진짜 오늘 덕, 덕분에 너무 잘 보낸 것 같아요.
네.
진짜로.
힘들지 않았어요?
아니, 전혀, 전혀, 진짜로.
아, 네.
진심으로. 어. 그 진짜 어저께 말을 걸어가지고, 참.
네. <laughs> 어제 그럼요. 어, 한국 분이신 것 같은데. 저희도 뭐, 여자 보면은 말을 할 수 있겠다.
아,
근데 혼자 여행 다니시는 분 약간 약간 E 같은 느낌인데
어, 이가 되고 싶은 아이죠. 그래서 어저께 시, 시, 씻기 내려오기 전에 친구가 연락이 와가지고 어, 야, 게스트하우스 갔으면 거기서 친구 사겨 막 이러면서 야, 뭘 이런 데서 뭘 만나 막 이러고 <laughs> 그런 거 없어 이러고 내려왔는데 바로 사귀어가지고 <laughs> 좀 씩 웃겼어요, 그 상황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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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 얘기해요. 어떤 어떤 외국인 동생이 말 걸어가지고.
맞아. 그래, 신기하네 진짜.
뭐 어떤 거요?
그냥 이런 상황들이 저는 이렇게 살아 인생을 이렇게 살아오지 않았어가지고, 그러니까 사람 모르는 사람을 알아가거나 이런 거를 하지 않았어가지고 한, 어,
너무 아이예요. 너무 아이예요.
네,
아유, 우리 거 왜 이렇게 작아요?
아, 우리 것만 작은 거 이게 바로 혐한인가?
옆자리도 살짝 보이게 우리 추천해 주신 거 시켰다.
아, 약간 보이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 사람 쳐다보면서 먹을까요?
에, 아, 안 뜨거 먹 맛있다. 이게 막, 어, 이거 시켰는데 맛있네요. 막 <laughs>
그러면 저 사람 생각하겠지. 아, 굉장히 부담스럽네 이러면서 이상한 놈 같다고.
그건 아이 생각인 거고, 아마 이 생각이면, 아, 뿌듯하다, 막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진짜. 어,
그거는 맨날 이렇게 막 아이인데, 상대, 상대방도 아이라는 생각으로 생각해주는 거예요.
어, 어, 저, 저요?
그죠? 아니에요? 아이 사람으로서.
그럼,
대방, 이게 막 상대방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그 사람이 이였으면은, 어, 뿌듯하다.
아, 맞아.
이게 막 이 사람이 이게 뭐 추천해서 뭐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어,
이였으면은.
그럴 수도 있지만,
근데 먼저는 I라고 생각해요.
어, 근데 제가 이었던 적이 없으니까 이의 마음을 알 수가 없죠. <laughs> 네.
근데 맛이 어때요?
이거요, 그냥 장조림 맛. 네. <laughs> 아, 진짜로 장조림 맛이에요.
예?
어, 오, 美味しいです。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うん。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ね。はい。はい。 아, 맞아. 그래서 저는 얘기 생각났네. 일본 좋은 게 이거 같아요. 조금 조금씩 나오잖아요.
네.
한국은 무조건 만 팔천 원, 이만 원, 뭔지 알죠?
거의 만 이천, 만 오천 정도.
어, 그냥 이거 하나 시키면 그냥 끝인 거예요. 그냥 혼자, 내가 혼자면.
네.
예. 그러니까 이것저것 먹을 수가 없는 게, 그, 이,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가지고 하나 시켜서 뭐 술 하나 시키고 오래 앉아 있으면은 그 그거 안 되잖아요.
응. 아, 아, 회전이 안 되니까. 예.
그럼 여기는 왜 되는 거죠?
아, 그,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 일본의 어떤 회사원이 얘기를 했어요. 일본은 약간 마음속으로 그냥, 그러니까 약속을 한 건 아니지만, 빨리 먹고 빨리 가자라는 걸 다 가지고 있대요. 어, 이렇게 싼 데는. 어, 어, 싼, 싼 만큼 빨리 먹고 빨리 일어나자라는 마음을 다 가지고 있대요. 어.
어, 근데
아, 근데 진짜 너무 고마운 게 한국어를 할 줄 아니까 진짜 너무 고맙다.
<laughs> 아, 저도 맨날 여기 혼자 있을 때는 하고 싶은 말 절, 절반밖에 못 하거든요. 예, 약간 좀 서러움이 폭발해가지고 좀, 평, 아, 좀 평소보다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예, 예, 예.
그러게. 아, 지금이요?
아유, 아유, 늙, 늙어서 그래, 늙어서. 예, 늙으면 약간 이런 푸념, 아이고, 이걸 많이, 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아요, 알아요.
예. <laughs> 홍콩에 약간 한국으로 치면 국밥 같은 요리가 뭐예요?
네.
그러니까 서민 음식? 예. 그러니까 흔한 거.
마이신.
마이씨? 어,
맨날 먹어요.
뭐예요, 그게?
마라탕이랑 비슷한 건데.
아,
맨날 먹어요.
음, 오,
그냥 약간, 아, 약간 이게 막 김치찌개 그런 느낌?
어, 어, 아,
해장용 아니면 좀, 좀 맵고 시큼한 거 땡기고 싶을 때 그렇게 먹는 거.
아. 내 숙소였던 곳을 누군가를 다시 데리러 와주는 게 참 신기한, 기, <laughs> 이상한 기분이네. 어, 어, 그러니까.
제가 빠빠빠. 난 들어갈게.
맞아.
바이바이. 도망가.
그런 기분이 진짜 좀 특이하네. 참, 감회가 새롭다.
숙소인데.
<laughs> 그러니까 숙소였는데.
숙소인데. 음, 그러면 매번 이 층에, 음, 매번 이 층에 있어요.
네, 맞아요.
음,
일 층에 방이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방이 있던데요. 뭐, 청소하고 뭐.
어,
그래. 저 갈게요.
네, 아무튼 인사를 합시다.
또 봬요.
우리 언제 언제 또 볼지도 모르는데 또 보자는 건 너무 진짜 한국 스타일이다, 진짜. 네, 맞아. 맞죠. 아무런 감정 없이. 예?
잠실이잖아요. 뭐 모르겠어요.
아, 근데 물론 사람이 다 똑같진 않은데, 예.
네, 시간 되면 보는 거고 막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 저는 좀 진지하게 작별 인사를 <laughs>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너무 찐, 아, 너무 아니가 아니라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너무 친구처럼 내일 볼 것처럼 또 봐요 이러니까 아무튼 예, 볼 수는 근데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뭐 사실 뭐 아무튼 예.
너무 나야 돼요? 아, 또 보면 되죠? 자주 가요, 근데.
아, 화장실 빨리 가고 싶구나 내가 보니까 그렇다. 아, 내가 아, 화장실 빨리 가고 싶어 지금 내가 보니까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 지금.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갔다 다시 들어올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저 갈게요. 아무튼 예, 저 즐거웠습니다. 예, 조심히 가시고 예.
좋아요.
네, 건강하시고 또 기회가 되면 연락.
바이바이. 건강하시고 너무 올드예요.
예, 예, 아저씨니까 어쩔 수 없죠.
저도 자주 가요, 한국.
즐거웠습니다. 예, 예, 빨리 가세요. 예, 어, 바이. <laughs> 저도 딱히 오글거리는 말을 좋아하진 않는데 제가 딱 이런 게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던 것들이 좀 맞아 떨어져 가고 있어가지고 뭐 재미가 있었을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전혀 모르는 사람과 다른 나라 사람과 만나서 얘기를 하고 이런 것 자체가 제 인생에 있어서는 정말 좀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편안한 밤 되십시오.